사도행전 2장 22절에서부터 오늘 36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습니다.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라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은 어떤 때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담대하게 얘기를 하십니까? 보통 두 가지 경우 아니겠습니까? 내가 확실히 아는 바가 있을 때, 확실히 믿는 바가 있을 때 우리는 담대하게 입을 열어서 말하기 시작을 합니다. 또 한 가지는 내가 분명히 보았을 때 그 본 것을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을 때 얘기하는 것이죠. 우리는 누군가 그렇게 매력적인 사람을 만나면 꼭 소개를 합니다. 어디 좋은 곳을 다녀오면 꼭 소개를 해요. 무슨 영화를 좋은 걸 보았거나 음식을 맛있는 걸 먹었거나 소위 말해서 무슨 가성비가 높다는 걸 발견하면 그걸 입에 올리지 않으면 못 견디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진리라는 것이 내 안에 들어오면 이 거짓된 세상에 살아갈 때 입을 열어서 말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본 것을, 들은 것을, 깨닫게 된 것을 얘기하게 돼 있어요. 이 사도들이 지금 예수님의 12 제자들이 이렇게 지금 성령을 받고 나서 안에 불일 듯 일어나는 이 진실을 얘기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살아계신다는 거예요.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약속하신 대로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해서 그분의 말은 어느 것 하나도 사실이 아닌 것이 없다. 이걸 이 제자들이 몽땅 다 깨달은 것이죠. 아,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하나도 거짓이 없구나. 사실 이게 믿어지지 않는 부분들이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제자들이 기적을 보고도 예수님이 누군지가 혼란스러웠고, 심지어 변화산에서 예수님께서 모세와 엘리야와 얘기하는 것을 친히 직접 목격했던 그런 사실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혼란스러웠거든요. 그러나 이제는 모든 것이 분명해졌어요. 이제 더 이상 의심이 다 걷힌 것이죠. 사람들 앞에 담대히 나가서 얘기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안에 이런 분명한 것이 없으면 사람들 앞에 주저하지 않게 됩니까? 여러분들이 확신할 수 없는 것, 믿을 수 없는 것, 내가 경험하지 못한 걸 어떻게 여러분들이 자신 있게 얘기하겠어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정확히 아는 것, 그분이 내 앞에 계신다는 것을 날마다 삶으로 살아내지 않으면 전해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을 나무랄 일이 하나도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는데 어떻게 우리가 그들을 나무라겠습니까? 오늘 이 12 제자들이 지금 사람들 앞에 나가서 하는 말을 들어보십시오. 예전에 사도들이 아니란 말이에요. 예전에 베드로가 아니에요. 그냥 뭐 예수님께서 한 말씀 하시면은 그냥 한번 툭 내뱉듯이 말이죠. 12 제자 중에 그래도 내가 제일 수석 제자라는 그런 느낌으로 매일 나가서 뭐 한마디씩 던지던 것과는 달라요. 이제는 긴 얘기를 풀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을 듣게 됩니다. 먼저 22절 한번 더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베푸신 이 기적이나 표적이나 이사나 그 모든 것들이 다 무엇이냐면은 하나님 앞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메시아라, 내가 보낸 메시아라는 걸 다 증언한 일들이라는 거예요. 다 증거한 사건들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요한복음에 기록된 7가지 기적 같은 것, 그 많은, 많은 기적들을 베푸셨죠.
그러나 마지막에 요한은 그렇게 기록합니다. 이 이외에도 허다한 기적을 베푸셨지만은 그 모든 것들이 이 책에 적기에도 부족한 일들이 있었지만은 그는 대표적으로 7가지 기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 기적들이 무엇이냐면 그분이 메시아다, 이걸 하나님께서 증거하신 것이라는 것을 그가 지금 담대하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는 물이 포도주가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잔치에 직접 있었어요. 왕의 신하가 와서 뭐라고 그러는데 그 아들을 고쳐달라고 그럴 때 말씀만 하셨는데 그 아들의 열이 떨어져서 낫는 걸 옆에서 보았단 말이에요. 베다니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38년 된 병자가 일어나 걸어가라 그랬더니 물에 들어가야 낫겠다고 희망 없이 앉아있던 그 병자가 그 자리를 일어나서 걷고 나는 걸 봤단 말이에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목격했었고 물 위를 걷는 주님을 보고 자기도 잠시 몇 발자국 물 위를 걸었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 모든 기적들이 사실은 지나가면 다 물거품처럼 지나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기적을 보고도 믿지 못했던 그들입니다. 심지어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도 의심하는 자가 있더라. 마태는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갈릴리에 다시 모여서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생선을 구워주시고 조반을 차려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이분이 정말 부활하신 예수님이 맞나? 이걸 그 자리에서도 의심하는 제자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와서 우리가 직접 목격했다, 11 제자들이 증언하는데도 그는 의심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너 내 손자국을 만져보고 창자국 옆구리를 손을 넣어봐라, 그렇게까지 이야기했던 제자들이에요. 3년을 따라다녀도 안 믿어진다면 우리가 믿는 게 기적 아닙니까? 여러분 어떻게 해서 믿게 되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성령이 와야 너희들이 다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성경은 오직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진 것이에요. 이게 그냥 안 씌워졌기 때문에 성령에 감동되지 않으면 이게 무슨 말인지 읽어도 모릅니다, 사실. 글을 안다고 이걸 다 읽겠습니까? 읽는다고 다 깨치겠습니까? 이걸 믿어지겠냐고 말이에요. 이게 어떻게 믿어지겠냐고요. 그렇습니다. 이 책은 40여 명의 저자들이 쓴 책이에요. 시차를 두고 쓴 책입니다. 무슨 20세기에 갑자기 쓴 것도 아니고 1세기에 다 쓴 것도 아니고, 여러분 1500년 동안 40여 명이 쓴 책을 66권이나 되는 전혀 다른 책을 어떻게 묶어서 이걸 한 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이게 어떻게 한 권의 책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다 읽어낸다는 것도 기적입니다.
왜냐하면 이 책은 성령의 감동으로 씌워진 책으로 이 디모데가 발견한 건 뭐예요? 이건 저자가 하나라는 겁니다. 저자가 하나님이시다. 성령께서 각 사람에게 감동케 하셔서 각자에게 다른 삶의 배경과 시대적 배경을 가지고 있지만 그 쓴 것들이 동일한 주제를 말하고 있다. 그렇습니다. 이 성경을 읽는 것도 기적이고 이걸 읽고 믿어지는 건 더욱 큰 기적이에요. 지금 베드로가 예수님과 3년을 따라다녔고 예수님께서 정말 내 반석 위에, 내 믿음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고 하셨던 그 말씀대로 베드로가 지금 그 믿음을 이제는 쏟아놓기 시작하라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으로 하지 않는 말이 무슨 능력이 있겠습니까? 그는 정말로 이제는 설교가가 된 것이죠. 그래서 23절 이하를 읽습니다. 시작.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에서 풀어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사망은 우리를 묶을 거예요. 두려움이 우리를 묶습니다. 실제로 우리는 이 육신을, 이 죽음을 보지 않습니까? 날마다. 그러나 그런 육신의 죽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사망의 권세에서 풀어놓으신 사건, 이게 부활 사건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누가 죽였냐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왜 죽였냐는 거예요. 누가 죽였다고요? 너희가 죽였다는 거예요. 어떻게 죽였다고요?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다고 말합니다. 지금 베드로가 이렇게 담대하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 지금 여러분 있는 사람들 중에 베드로 얘기를 듣는 사람 중에 실제로 예수님께 못 박아 죽인 사람 누가 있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누가 죽였다고요? 너희들이 죽였다는 거예요. 지금 이 돌 맞아 죽을 얘기 아닙니까? 그러나 담대하게 그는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누가 죽였냐? 너희들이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서 죽였다는 것입니다. 왜요? 다 법 있는 사람들, 법을 제일 잘 지킨다는 사람들이죠. 대제사장, 그는 율법을 지킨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로마의 빌라도, 그는 법을 지키고 법을 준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그렇습니다. 정치 권력과 종교 권력 두 개가 맞붙어서 예수님을 못 박아 죽였는데 지금 베드로는 담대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법 없는 자라는 거예요. 이 세상의 모든 법을 쥐고 있는 것 같지만 그들이야말로 무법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얘기 아닙니까? 법을 집행하는 두 축이에요. 종교, 윤리, 도덕이라는 법, 초법적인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치 권력, 이 권력이야말로 법을 집행하는 권력 아닙니까? 근데 이 사람들이 무법자나 다름없이 메시아를 죽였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들이 못 박아 죽도록 한 사람이 누구냐고요? 너희들이라는 거예요. 너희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실 때 호산나 호산나 외쳤던 너희들, 하나님이여 구원하소서 외쳤던 너희들, 그 너희들이 그 사람들의 선동에 휩쓸려 가지고 저를 못 박으라 못 박으라. 빌라도가 끝내 풀어주고자 하여, 예? 강도 바라바와 예수 중에서 누구를 풀어주랴? 강도 바라바를 풀어주라. 예수는 못 박으라. 그렇게 외쳤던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라고 말합니다. 그 너희들 가운데 곰곰이 잘 들여다보세요. 저와 여러분이 있습니다. 그게 보여야, 그 자리에 있는 내가 경험되어야, 그래야 여러분 통곡을 하는 것이죠. 회개가 일어나는 것이죠. 내가 예수님을 못 박았구나. 예수님을 못 박으라고 소리친 사람이 바로 나구나. 이게 아무 상관이 없으면 뭐 그분은 우리의 메시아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에서 풀어놓으셨기 때문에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 일어난 거예요. 부활. 자, 이 베드로가 지금 담대하게 지금 설교를 시작했는데 설교하다가 생각난 거예요. 이 설교문을 썼습니까 지금? 베드로가 무슨 설교를 밤 12시까지 준비를 했습니까? 새벽에 일어나서 설교문을 한번 더 읽고 나왔습니까? 그냥 성령의 감동되어 뛰쳐나오지 않았습니까? 뛰쳐나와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지금 다윗의 시편이 떠오른 것입니다. 25절 이하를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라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런데 그는 죽었어요. 그런데 30절 이하 계속 읽습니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다윗은 예수님보다 1000년 전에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도대체 메시아가 다윗의 후손으로 오리라. 이게 다윗이 이미 시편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보았구나 하는 걸 본인이 깨닫게 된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읽은 지금 시편은 16편인가요? 한번 찾아보십시다. 네, 시편의 16편. 16편. 이 16편 이하를 이렇게 쭉 지금 기록한 16편 이하의 8절 이하를 보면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이걸 지금 읽고 이게 지금 오실 메시아에 관한 기록이라는 게 어떻게 생각이 나겠어요? 이게 연결이 된 거란 말이에요. 아, 이게 메시아에 관한 얘기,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얘기구나. 예수님께서 논쟁이 아니죠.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다윗이 내 주를 보았다는데 그 주는 누구를 말하냐? 그러면 메시아는 어떻게 다윗의 후손이냐? 그런 이렇게 질문을 던지세요. 누가 이 마가복음 12장 37절 한번 보십시오. 36절 이하를 한번. 마가복음 12장 36절, 35절, 36절, 37절 한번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12장. 자, 35절 이하 시작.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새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친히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둘 때까지 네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이건 예수님께서 다윗의 시편 110편을 또 인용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럼 다윗의 시편 110편을 한번 더 찾아보십시오. 자, 다윗의 시 110편 1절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도대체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되 내 주는 누구냐? 내 주는 누구냐? 그래서 이거 지금 예수님께서는 이거 이렇게 표현해요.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기를.
이게 우리가 무슨 말인지 읽어도 모르고 지나가는 말들이지만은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이 얘기를 하는 것이고, 지금 다윗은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까지 기억이 나고 그 이전에 다윗이 지었던 이 시편까지 기억이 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다윗이 그리스도를 보았구나, 메시아를 만났구나. 그리고 심지어 다윗은 항상 그 그리스도 앞에 살았구나, 이걸 아는 거죠. 그렇습니다. 신앙이란 어떤 길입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을 내 앞에 두는, 내 앞에 모시는, 내가 날마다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구나, 이걸 안 것이죠. 지금 이게 설교하다가 깨달아진 거예요. 그래서 그는 지금, 아, 다윗이 그리스도를 만났구나. 그리스도의 선재성, 그리스도는 단지 지금 오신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는 영원하신 분이구나. 그리스도는 그전부터 계셨구나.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셔서 우편에 앉아 계시구나. 그렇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그리스도가 계신다는 걸 우리가 믿고 살지 않으면 예수님이 전해지겠습니까? 그분이 다윗의 묘처럼 묘실에 있는 분이라면 그분이 무슨 하나님이 되실 수 있습니까? 근데 우리의 신앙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예요. 여러분, 이걸 얘기하면은 이 이성적인 세상이 다 제정신이라고 말하지 않죠. 그러나 우리가 믿는 것은 그분이 부활하셨고, 그분이 부활하셔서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고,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지금도 중보하시고, 그분이 여전히 우리의 구원주가 되시고 심판주가 되신다. 이 믿음이 우리에게 없으면 우리는 뭘 믿는 걸까요? 그래서 오늘 이 다윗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은, 예? 그런 다윗을 보고 지금 선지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베드로가 담대하게 이렇게, 다윗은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에요. 군인이에요. 시인입니다. 전사죠. 그렇지만 그를 보고 누구도 선지자라고 말한 적은 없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그 시편을 그렇게 읊었다는 건 이건 선지자구나, 이 사람은. 오늘 처음으로 이 다윗이 지금, 예? 베드로가 다윗을 지금 그런 선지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신 것을 알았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미리 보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 바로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이런 표현, 이 시편의 표현은 곧 부활하신 주님을 얘기하고 있는 거구나. 이걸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편의 예언대로 예수 그리스도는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않고 음부에 버림을 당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죽음에서 풀어놓으시고 건지셨구나. 사망에서 건져 올리셔서 부활하게 하셨구나. 그 그리스도를 다윗이 미리 알았구나. 여러분, 이게 우리 신앙의 근본이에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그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 그리스도는 항상 계신 분이라는 거예요. 창조 때부터 계신 분인 거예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 그 말씀이 곧 육신이 되었다고 우리는 성육신 사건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태초에 예수님이 계시니라. 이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라. 이게 요한이 말하고 싶은 요지예요. 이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라. 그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제 그 하나님께서 우편에 앉아 계셔서, 이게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를 통해서 말하는 거 아닙니까? 그는 본체 원래 하나님이시지만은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취하지 아니하고 복종하시되 죽기까지 복종하셨고 십자가에서 죽었으나 그를 다시 부활하셔서 오른편에 앉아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모두 이 일의 증인이라고 말합니다. 이 일의 증인. 저와 여러분들이 뭐 때문에 부름을 받았습니까? 증인으로 부름 받았다고 합니다. 무슨 증인입니까? 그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분이 내 앞에 항상 계신다. 여러분들이 그분이 내 앞에 항상 계신다. 이 코람데오, 이 신앙이 우리의 핵심 아닙니까? 코람데오, before God, 하나님 앞에 있는 거예요. In the presence of God, 하나님의 임재 안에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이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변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좋은 부모만 만나도 애가 바뀌고, 좋은 선생만 만나도 사람이 바뀌고, 좋은 사장만 만나도 사람이 바뀌고, 좋은 대통령만 만나도 나라와 민족이 바뀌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만났는데 사람이 안 바뀝니까? 그분과 함께 사는데 변화가 없다? 하나님 안 믿는 거죠. 모르는 거죠. 하나님하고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시대 이 믿음의 사람들이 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이 코람데오 신앙의 본질, 다윗이 그렇게 살았다고 말해요. 항상 내 주가 내 앞에 계시며. 다윗이 그랬기 때문에 사울이 내 손에 들어왔지만 안 죽인 거 아닙니까? 두 번씩이나 내 손에 수중에 들어왔지만은 사울을 살려놓지 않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방법으로, 내 뜻으로, 내 시간에, 내 의도대로는 안 움직이시는 하나님이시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공의를 행하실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 땅에 정의를 회복해 하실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34절부터 36절 읽고 마칩니다. 시작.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넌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여러분, 이렇게 담대하게 얘기하는 지금 베드로의 변화를 보십시오. 저는 여러분들이 그냥 가까스로 주일날 교회 와서 한 시간 예배드리고 왔다 갔다 하다가 담대하게, 예? 예수는 그리스도다, 이걸 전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게 믿건 안 믿건 담대하게 선포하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 기적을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 전하는 건 우리의 몫이고 그 사람이 믿고 안 믿고는 하나님의 몫이에요. 그냥 하나님이 그냥 택한 백성이면 여러분들이 그냥 기어가 들어가는 목소리로 예수가 그리스도대, 그래도 믿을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우리는 그냥 다니면서 사람들한테 찔러보라. 이게 옛날에 뭐 고구마 전도왕 이기동 씨의 전도법 아닙니까? 그냥 젓가락 가지고 계속 고구마를 찌르고 다니면 뭐 푹푹 들어가면 익은 거고 잘 안 익은 거는 뭐 생뚱맞게 안 들어갈 거고. 그러나 계속 찔러보는 건 우리의 역할이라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찌르다가 그분 또 목사가 되셨더만요. 저도 여러분들이 뭐 찌르다가 목사가 되면 좋겠지만, 그러나 그 안 되더라도 여러분들이 찌르고 다니는 건 목사이건 아니건 우리가 예수님을 만난 사람의 소명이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젓가락 가지고 나가십시오. 그래서 만나는 사람마다 푹푹 찔러보세요. 예수가 그리스도랍니다. 아니, 나도 교회 나갑니다. 아니, 당신 교회 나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예수가 메시아라니까. 그걸 안 믿고 교회 다니는 사람이 많아요. 저와 여러분들이 그걸 확인해야 됩니다. 어째 이 시대는 교회 다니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문제입니다. 그 사람들을 다시 re-Christianize 하는 것, re-gospelize 하는 것, 그게 어쩌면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의 또 다른 소명이 되고 말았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정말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는 것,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정말 복음의 사람이 되도록 하는 것, 그게 저와 여러분들의 주어진 소명이라는 것 기억하고 오늘 아침에 기억할 때 주님, 안 부러지는 젓가락 주십시오. 그냥 한번 찔러댈 수 있을 때 찔릴 때 젓가락이 뚝뚝 부러지면 안 되지 않습니까? 오늘 그렇게 한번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루 살아가는 이 호흡과 생명의 목적을 기억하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냥 삼시세끼 먹고 졸리면 자고 그렇게 살아가는 하루가 아니라 오늘 하루도 주님, 예수가 그리스도다, 예수가 메시아다, 예수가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 만나면 당신 인생 바뀝니다, 그렇게 증언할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이심을 온 피와 온 물을 쏟으심으로 증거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깨닫게 하심이 오늘 예수가 주님이시다, 그리고 그 주님 앞에서 오늘 하루 종일 살기로 결단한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코람데오의 신앙을 가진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